Big Mouse, Big Mouse, Big Mouse, Big Mouse, Big Mouse.
안윤상은 빅마우스입니다. 일부 다이어트 보조제 판매 업체들이 과장된 광고로 소비자들을 현혹하고 있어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업체들은 주로 유명 연예인을 모델로 활용하거나 일반인을 대상으로 효과를 검증한 것처럼 소위 후기 형식의 광고를 활용하면서 효과 빠른 지방세포 학살템, 운동 없이 이것만 먹으면 살 빠진다, 먹고 자기만 해도 지방 파괴 등 해당 제품을 섭취만 하면 무조건 다이어트에 성공할 수 있다고 강조하고 있는데요. 광고 내용과 달리 실제로는 효과가 미미하거나 잘못된 복용법으로 부작용을 호소하는 경우도 적지 않다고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 다이어트 보조제 안 먹어본 게 없는 저 김준현입니다. 나 같은 경우는 저 다이어트를 하려고 먹은 게 아니고요. 먹는 거라서 먹어봤습니다. 맛이 또 어쩔까 궁금하기도 하고, <laughs> 우리는 또 궁금한 맛은 내가 못 참아 또 우리가. 그런데 저 진짜 이런 거 광고 보고 아 나도 저 보조제만 챙겨 먹으면 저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따로 운동 같은 거 안 해도 저 연예인들처럼 배가 쏙 들어가고 턱이 날렵해지고 바지 헐렁해지고 그러겠지. 이런 사람들이 있겠습니까? 아니 그저 광고는 광고려니 해야지. 세상에 저 광고대로만 들어가면 걱정이 없지. 모든 제품이 다 저 광고대로만. 세상에 왜 아직도 대머리 아저씨들이 있고, 세상에 왜 아직도 큰 옷 전문 옷가게가 있고, 세상에 왜 아직도 키 작은 사람, 여드름 난 사람이 있겠습니까? 아이고 이게 저 살 이거 어차피 안 빠질 거지. 그리고 진짜 고생해서 빼도 저 잠깐 빠지는 거지 다시 찌게 돼요 이게. 그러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안 되겠다 그냥 먹어야겠다 생각하시고 드세요. 어차피 결국은 다시 찔 거 뭘 고생하면서 찌십니까? 편하게 찝시다.
할매 패션이 유행이라고 합니다. 강렬한 색감의 총천연색 꽃무늬, 일명 몸빼바지라 불리는 일바지와 버선, 부드러운 촉감이지만 호랑이나 커다란 장미가 그려진 밍크 담요까지. 한국인이라면 익숙한 할매들의 패션이 최근 내로라하는 명품 브랜드 의류와 액세서리로 속속 등장하는가 하면 실제 할머니들이 즐겨 쓰는 소품들이 해외 젊은이들에게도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하는데요. 요즘 일본 관광객들 사이에선 한국 가면 사고 싶은 물건으로 요술 버선이 꼽힌다고 합니다. 따뜻하고 저렴한 데다 색상이 재밌어서라고 하네요.
안녕하세요. 낚시도 좋아하고 목공도 잘하는 유해진입니다. 나는 언젠가 저 할매 패션이 저 유행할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나도 그런 케이스거든요. 막 데뷔했을 때는 내가 좀 촌스러운 이미지였잖아요. <laughs> 갑자기 날 굉장히 근데 힙하게들 보시더라고. 나는 뭐 어디 고치거나 관리받거나 한 것도 없는데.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그냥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laughs> 정말 신기하죠, 그죠? 앞으로도 명품 브랜드에서 욕심낼 만한 아이템들 우리나라에 무궁무진합니다. 저기 동미앞 가봐. <laughs> 일단 검정 구두에는 흰 양말.
올 거야, 곧. 지금까지는 이게 뭐 패션 테러리스트의 뭐 패태의 상징이었는데 왜들 그렇게 신었겠어요? 이게 편해. 그리고 아주머니들 뽀글이 파마. 아, 이건 파마라고 하면 안 되지. 이건 빠마. 빠라고 해야 돼. 파가 아니고. <laughs> 또 발목까지 오는 스타킹 양말. 여가 살색이나 망사 이거 패션쇼 바로 올려도 돼요 이게. 그래서 잠깐만 있어봐. 또 있는데 아, 너무 많아서 생각이 안 나네. 뭐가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돌아온 여성 싱글들을 위한 모임 비너스 회장직 맡고 있는 김영희예요. 세계가 주목하는 아줌마 패션, 우리 모임에 오면 다들 볼 수 있는데요. 이번 모임의 드레스 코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늘어난 아빠 런닝. 집에서 입던 거 그냥 입고 오세요. 이거 파리에서 파는 몇십만 원짜리 면티랑 별 차이 안 나요. 둘째, 산책할 때, 산에 갈 때 우리들 잘 쓰는 그 모자 있죠? 뒤로 옆으로 잔잔한 꽃무늬 천이 하나 커튼처럼 촤 달린 거. 그리고 셋째, 눈썹은 다시 그리지 말고 그대로 오세요. 살짝 둥둥한 게 다 포인트예요, 이게 다. 지난번에 한 회원님은 청담동 샵 가서 메이크업 받고 오셨다가 제명이 됐어요. 기본 베이스 등산복 아시죠?
어제 일부 국내외 언론에선 전 세계 과학자 247명이 무선 이어폰의 비이온화 전자기장이 암을 유발했다는 위험 우려가 있다며 유엔과 WHO에 호소문을 제출했다는 뉴스를 전했는데요. 확인 결과 이 호소문은 4년 전에 제출됐던 것이며 또 특정 제품이나 제조사를 언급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호소문에 서명했다고 알려진 송기원 연세대 생화학과 교수는 최근 몇 년 동안 해당 주제에 관여하지 않았다라고 밝혔는데요. 전자기장 자체 유해성 여부는 아직까지 논란이 있고 지난 30년 동안 2만 5천 개가 넘는 관련 연구들이 존재하지만 낮은 전자기장의 건강 유해성을 확인하지는 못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AI 박명입니다. 갑작스러운 보도와 취소로 인해 전자파에 대한 불안감이 확산되고 있는데요. 전자파란 주기적으로 세기가 변화하는 전자기장이 공간 속으로 전파해 나가는 파동 현상으로 휴대폰은 물론 무선 인터넷, 전자레인지, GPS, 교통카드 등에 활용되고 있어요. 따라서 전자제품을 사용 시 주의해야 하는데요. 휴대폰 사용 시 통화는 최대한 짧게 하는 것이 좋고 가전제품 사용 시 적정 거리 이상으로 유지하고 가급적 단시간 사용하며 사용 후에는 항상 전원을 뽑아주세요.
아니, 그런 건 알고 있는데요, 바그. 우린 다 지금 궁금해하고 있지 않나요? 왜 무선 이어폰이 해롭다는 기사가 나왔다가 하루 만에 다 정정 보도가 됐을까요?
무슨 말씀이신지 잘 이해하지 못했어요.
아니, 그러니까 제 말은요. 건강에 대한 기사 확인되지 않은 채 나온 게 한두 번도 아닌데 혹시 무선 이어폰 회사에서 들고 일어났나요?
무슨 말씀이신지 잘 이해하지 못했어요.
이해했잖아, 너!
전자파엔 선인장, 전자파엔 선인장, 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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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오지 마. 꺼져. 나도 전자파 쏠 거야. 빵야, 빵야, 크크.